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오늘도 또 하나님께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하셨는데요. 새로운 날을 맞는 새로운 은혜로 어, 또 오늘 하루를 채워줄 줄 믿습니다. 오늘은 스데반의 설교라는 제목을 가지고 사도행전 칠 장 말씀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먼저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살펴볼까요?
대제사장이 이르되 이것이 사실이냐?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으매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어, 일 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하죠. 대제사장이 이르되 이것이 사실이냐? 스데반이 이르되. 대제사장이 스데반에게 물은 거죠. 스데반은 당시에 복음을 강력히 증거를 했습니다. 그러자 많은 유대인들이 그를 시기했죠. 그래서 그와 논쟁을 펼쳤는데 논쟁에서 이기지 못했어요. 그러자 어떻게 했어요? 거짓된 소문을 퍼뜨리고 또 스데반을 공회 재판에 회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거짓 증인을 세웠어요. 그래서 스데반이 이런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성전을 모욕했고 율법을 모욕했습니다. 라고 묻, 묻습니다. 그러자 뭐라고 얘기하냐면 대제사장이 재판관이 이렇게 이야기한 거죠. 이 말이 사실이냐? 이 거짓 증언이 사실이냐? 라고 물은 거예요. 그러자 이제 스데반이 답을 하기 시작합니다. 답을 시작하기 시작하는데 제일 처음에 누구의 이야기를 꺼내냐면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요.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란에 있기 전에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하나님이 메소포타미아, 지금 메소포타미아라고 부르는데 그 당시에 구약 성경에는 갈대아 지역이라고 그랬죠. 갈대아 우르 지역에서 뭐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불렀다는 사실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꺼내요. 그렇다면 왜 지금 그런 거잖아요. 대제사장이 너, 너 이렇게 거짓 증언을 했어? 율법을 어겼어? 성전을 무시했어? 이렇게 물었는데 아브라함의 얘기를 꺼냅니다. 아브라함의 그 얘기를 꺼내면서 특별히 뭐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요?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불렀다는 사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꺼냅니다. 그렇다면 왜 이 이야기를 꺼냈을까요? 그 이유 중에 한 가지는 아마 그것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닐까 싶어요. 당시 유대인들은 성전에 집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성전을 모욕했다. 저 사람들이 성전을 모욕했다는 제목으로 스데반을 고소를 했어요. 그러자 이야기를 꺼내는 거죠. 너희가 성전에만 하나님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성전에 집착하는데 우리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냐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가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아브라함 우리가 조상을 모신데 아브라함을 어디서 불렀냐는 거예요.
갈대아 우르 메소포타미아에서 부르지 않았냐는 거예요. 그것은 이방 땅이고 정말 하나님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존재하는 땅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단순히 성전에만 계신 게 아니라 이 세상 모든 곳에 계시는 분이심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래서 성전에만 집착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의 잘못을 지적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어디서 불렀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꺼내는 거죠. 그럼 우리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싶어요. 우리의 하나님은 어디에 계세요? 혹시 우리의 하나님도 성전에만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의 하나님도 교회에만 계시지 않아요? 아, 목사님, 교회는 교회의 법칙이 있고 세상에는 세상의 법칙이 있죠. 마치 우리는 하나님이 세상에 안 계신 것처럼, 교회에만 계신 것처럼 생각, 생각하고 있진 않아요? 그렇다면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똑같은, 유대인들 똑같은 잘못을 범하는 거예요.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에서도 일터에서도 세상 속에도 내가 걸어가는 모든 장소에 하나님이 계시다고 믿으세요? 그리고 그것을 다스리고 통치하고 계시다고 믿냐는 거예요. 그날의 유대인들은 성전에만 집착하고 성전을 모독했다고 스데반을 고소했습니다. 그래서 스데반이 묻는 거예요. 그렇다면 정말 그러냐? 우리 하나님 과연 성전에만 계시냐? 아브라함을 어디서 불렀냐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 어디에나 계시다는 사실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나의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는지, 정말 성전에 교회에만 계시는지, 아니면 나의 삶의 모든 순간에 그분이 계시는지, 그분이 다스리고 계시는지, 나를 인도하고 계시는지, 그렇게 믿고 있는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그런 다음에 또 한 가지 강조한 게 있죠. 메소포타미아에서 그를 불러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 고향 친척집을 떠나, 고향과 친척집을 떠나라고 그랬어요. 그렇다면 왜? 왜 이 고향과 친척집을 떠나라고 그랬을까요? 그 이유는 뭘까요? 여러분들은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날의 고향 땅을 떠나는 것은 단순히 지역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단순히 지역적으로 고향을 떠나야 될 이유는 없어요. 그날의 아브라함에게 고향 땅을 떠나라고 이야기한 것은 뭐냐면 과거에 아브라함 살던 삶의 가치관, 습관, 삶의 양식을 떠나서 정말 옛 사람들, 세상 사람들처럼 살지 말고 내가 지시한 새로운 땅에 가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새롭게 새로운 삶의 방식, 새로운 삶의 양식, 새로운 삶의 습관을 가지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새로운 삶의 방식, 새로운 삶의 방식, 삶의 형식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지금처럼 여행이 자유롭지 않았어요. 고향 땅을 떠나 한 번도 가보지도 못한 곳에 간다는 것은 굉장한 위험한 일이었어요. 그리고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버려야지만 가능한 거였어요. 모든 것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겠다는 거죠. 친척도 일가도 내가 의지할 만한 사람 아무도 없이 혼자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 땅에 가겠다는 고백이. 다르게 말하면 우리가 배워야 될 새로운 삶의 양식은 뭐냐? 그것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 사람이나 다른 무엇이 아니라. 여러분, 그럼 우리는 어때요? 우리는 정말 아브라함을 우리가 믿음의 조상으로 부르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정말 그날에 아브라함에게 내 고향과 친척을 떠나 라고 이야기했는데 우리는 그 명령에 순종한 사람이에요. 아브라함은 그 명령에 순종해서 약속의 땅으로 갔잖아요. 그럼 우리는 어떠냐는 거예요. 우리는 그 명령에 순종한 사람입니까? 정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순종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이에요. 빙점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이 소설은 일본 작가가 쓴 소설이에요. 그 일본 작가 중에서 미우라 아야코라고 굉장히 일본 사람들이 사랑하는 작가예요. 그리고 이 빙점은 굉장히 많이 많은 어, 일본 사람들이 읽혔고 우리나라에도 소개돼서 많이 읽히는 그런 소설이었어요. 그래서 이 작가가 죽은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정말 이 작가를 기리기 위해서 자신들이 십시일반해서 기념관을 만들 정도로 굉장히 그렇게 사랑을 받았던 그런 작가예요. 근데 이 미우라 아야코가 굉장히 어, 불우한 환경에서 자랐어요. 원래 태어나면서부터 탯줄이 목에 감겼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가사 상태로 태어난 거죠. 그런데 다행히 목숨은 구했어요. 하지만 어렸을 때부터 몸이 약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몸이 계속해서 허약했는데 이십 대 때 폐결핵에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척추병의 질환이 걸리게 돼요. 그래서 근 십칠 년 동안 병실에 누워만 있어야 되는 그런 상태였어요. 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는 직장암에 파킨슨병에 정말 그래서 살아있는 종합병원, 움직이는 종합병원이라고 부를 정도로 많은 고통 중에 있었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정말 자기가 쓰고자 하는 글을 써서 사십 대 중반에 정말 아사히 신문사에서 공모하는 소설에 당첨이 돼서 이 글을 쓰면서 많은 선행 영향력을 미친 거죠. 근데 한 번은 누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떻게 그렇게 어려운 시기를 이겨냈냐고. 그렇겠죠. 태어나자마자 뭐 몸이 약한 게 자기 잘못도 아니죠. 건강관리 잘못한 것도 아니에요. 태어나자마자 몸이 약해져서 정말 젊은 날 십몇 년, 이십 년 가까이를 병실에 누워만 있어야 됐고 온갖 병에 다 걸린 거예요. 살면서. 얼마나 답답하겠어.
근데 자기가 이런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은 한 가지란 거예요. 그것은 뭐냐면 절대자에 대한 믿음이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나님이 내게 병을 주신 것은 나를 편애하셨기 때문입니다. 나를 더 사랑하셔서 병을 주셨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고백해요? 정말 그렇게 아프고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되다 보니까 누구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법을 배웠다는 거겠죠. 그날에 아브라함이 이야기하잖아요. 아브라함의 고향 땅을 떠나라. 왜 떠나라는 거예요? 나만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냐는 거예요. 어쩌면 이 질병으로 인해서 내가 힘들고 어려웠지만 이 질병으로 인해서 하나님만 의지하게 됐기 때문에 이것은 내게 편애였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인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나는 얼마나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인지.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스데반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정말 나는 하나님이 어디에나 계시다. 정말 교회뿐만 아니라 가정과 일터와 세상에 내가 걸어가는 모든 발걸음 가운데 계시다고 믿는 사람인지, 그리고 또 아브라함처럼 하나님만을 바라고 하나님만을 믿고 하나님만 신뢰하며 살아가는 사람인지 한번 돌아보면 좋겠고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